썰그 코믹스 1권 판매 시작! 유튜브에 공개된 적 없는 기묘툰, 실화툰, 슈퍼잼민이 책 한 권에 모아서 나왔다구! 사조.
나 이번에 새로 생긴 대형 학원 다니기로 했다. 거기 강사들 서울 출신도 있고 대박이야.
우리 동네에도 그런 데가 생기네. 그런 데 다니면 나도 서울로 특목고 무조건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너도 나랑 같이 특목고 가야지. 우리 학원 완전 추천.
거기 학원비 엄청 비싼 거 아니야? 얼마야?
나도 모르겠는데 그냥 엄마가 내주니까.
아, 그래? 나도 다니고 싶은데 괜히 말 꺼냈다가 비싼 곳이면 부담드릴까봐.
그러면 그냥 너만 상담받아보는 건 어때? 오늘 나 학원 가는데 너도 같이 가자.
나 혼자 가도 되려나?
괜찮을걸? 너 초등학생도 아니고 중학생이잖아. 학원 등록 관련 상담인데 오히려 학원에서 좋아하지 않을까?
그런가? 그럼 그러자.
오케이, let's go!
Let's go!
안녕하세요. 안녕. 제 친구인데 학원 등록 상담 같은 거 받고 싶다고 해서요.
안녕하세요.
아, 그래? 상담실 가 있으면 상담 좋아질 거야. 봐봐, 가능하지?
응.
상담 엄청 잘해주더라. 잘하고 와.
알았어. 안녕하세요.
안녕. 상담받는다 했지?
아, 네, 맞아요.
자, 여기 이거 질문지인데 작성 좀 해줘.
네. 여기요, 다 했어요.
그래. 중학교 2학년이구나.
네, 맞아요.
어? 이거 주소 보니까 흑흑동 산다고 써있는데 맞아?
아, 맞아요.
아, 흑흑동이구나.
네네.
그래, 근데 그 학원비가 좀 나가는데 부모님은 안 오셨니?
아, 네. 오늘 그냥 저 혼자 상담만 받아보려고요. 혹시 학원비가 어떻게 될까요?
비싸지 뭐.
아, 그래도 혹시 정확히 얼마인가요?
이런 거 부모님이랑 같이 와야지. 그래야 상담이 제대로 되거든.
아, 그렇군요.
그래, 나중에 부모님 꼭 모시고 다시 와.
네, 근데 아까 데스크에서 상담 가능하다고 했는데.
여긴 특목고 대비반도 이고 서울 출신 강사도 이고 성적 오르는 학생들 많아. 근데 비용이 좀 있어. 자세한 건 부모님 오시면 알려줄게. 됐지?
아, 네.
오늘은 이 정도로 끝내자.
네, 감사합니다.
그래, 선생님은 뭐 서류 정리할 거 있으니까 먼저 나가봐.
네. 뭔가 상담을 아예 못한 것 같은데 가격도 못 듣고. 하, 가은이 수업 시작했으려나? 보러 가볼까? 뭐야, 수업 시작했네? 집에나 가야지.
나 참 어이가 없어서 왜 상담을 받으러 온 거야?
어?
흑흑동산대. 아, 진짜요? 흑흑동사이면서 왜 상담을 받는 거야? 다니지도 못할 거면서. 비용 물어보는 거 있지? 나 참 어이가 없어서 학원비 말하면 지가 다닐 수 있어. 자기야!
말이 너무 심하신 거 아니에요?
어머, 얘 너 안 갔니?
네, 근데 무슨 말을 그런 식으로 하세요?
어머, 너 왜 승질이니? 너 말한 거 아닌데? 그쵸, 쌤?
네, 그렇죠. 넌 왜 화를 내니?
흑흑동 사는 사람이 상담받았다고 욕했잖아요. 다 들었거든요. 어머, 내가 언제?
방금 그러셨잖아요.
증거 있니?
뭐라고요? 제가 앞에서 다 들었다니까요.
얘, 너 어디 어른 앞에서 소리를 치니?
됐어요. 그런 식으로 살지 마세요.
나 참 어린 게 말하는 싸가지 뭐!
진짜 최악이야.
야! 너 이리 와! 경찰에 신고할게!
네? 저 왜 경찰에 신고를 해요?
어디 학원에서 같은 얘기라고 도망가려 해?
제가 뭘 잘못했는데요?
경찰입니다. 신고받고 왔습니다.
아, 경찰분, 얘가 학원에 와서 막 소리 지르고 난동을 피워서요. 저희 학원에 피해도 있었고요. 부모님도 안 오시고 혼자 와서 이렇게 소리 지르고 가버리려 하길래 신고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아니에요. 저 그냥 상담만 받으러 왔다가 학원비 물어봤을 뿐인데 상담도 제대로 안 해주고 저 나가니까 이분이 뒤에서 제가 흑흑동 산다고 욕하시길래 제가 억울해서 따진 것뿐이에요.
아니 학생, 내가 무슨 욕을 했다고 그래요? 그냥 부모님이랑 같이 와야 상담이 가능하다 이 말 한 거지?
상담 끝나고 저 간지라고 뒤에서 욕했잖아요.
어이구, 학생이 완전히 착각했네. 다른 학생들도 있었는데 학생이 우리가 마치 학생을 뒤에서 욕이나 하는 학원처럼 만들어놨어. 이러면 동네 장사하다 이상한 소문까지 날 수도 있어. 알아? 이거 허위사실 유포랑 명예훼손으로도 신고할 수 있는 사안이야.
뭐라고요? 아니 제가 다 들었는데 왜 제가 거짓말한 것처럼 몰아요?
학생 진정해. 학생이 악의는 없어 보이는데 그냥 넘어가는 게 어떨까요?
아니요. 이 학생이 부모님도 안 데려오고 혼자 와서는 난동을 벌이고 이제는 우리가 욕했다고 뒤에서 떠벌리는 걸로 만들고 있는데 이게 학원 이미지 얼마나 치명적인데요?
부모님 부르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아, 진짜 억울하네.
학생, 일단 진정하고 부모님 번호 좀 알려줄래?
네.
어머, 안녕하세요. 서윤이 엄마 되는 사람입니다.
엄마!
긴급 상황이 아니어서 이제 저희는 가보겠습니다.
네? 신고하려는데.
경찰서 가셔서 민사로 신고하시면 될 거예요. 이제 저희 가보겠습니다.
네, 알겠어요.
안녕하세요. 이게 어떻게 된 일인지.
어떻게 되긴 뭘 어떻게 돼요. 일단 상담실 가서 얘기하시죠. 창피하게 이게 뭡니까?
네, 알겠습니다.
이런 일들이 있었네요.
아, 네, 그렇군요.
엄마, 저거 다 거짓말이야. 우리 흑흑동 산다고 뒤에서 욕한 걸 내가 들었다니까.
학원에서 미쳤다고 학생들이 있는데도 학생 욕을 대놓고 하니? 그것도 우리 같은 신규 대형 학원이? 얼마나 소문에 예민한데 그런 짓을 해? 그렇죠, 어머니?
아, 그게 우리 딸이 그럴 애도 아니고 아니라고까지 얘기하는데.
어머니, 그럼 저희가 고소할 수밖에 없죠? 허위사실 유포, 명예훼손 다 들어갑니다. 저희 대형 학원인데 이런 일 터지면 소문 순식간에 퍼집니다. 책임지실 건가요?
고소라뇨, 선생님!
아니, 엄마, 나 진짜 억울해.
서윤아, 일 크게 만들지 말자. 선생님, 원하는 게 뭐예요?
별거 없어요. 오늘 있었던 일에 대한 비밀 유지 계약서 하나만 써주시면 됩니다. 앞으로 따님이 말하는 허위 사실 얘기 밖으로 새면 어머니 쪽에서 민형사상 어떤 조치도 달게 받겠다는 내용이죠.
알겠습니다. 쓸게요.
엄마, 우리가 그걸 왜 써?
고소 안 해주는 것만으로도 고마운 줄 아세요. 고소 들어가면 너네 엄마 가난한데 그 돈이나 있겠어요?
뭐라고요?
선생님, 지금 뭐라고 하셨어요?
왜 큰 소리세요? 그럼 한번 집안 풍비박산나게 학원 측에서 바로 고소할까요? 어디 대형 학원한테 기싸움이에요?
아, 죄송합니다. 그렇게까지 하실 필요는 없죠.
네, 제가 지금 한 말들도 당연히 비밀 유지 지켜주셔야 합니다. 자, 여기 계약서 사인하시죠.
네.
사인하지 마. 우리가 뭘 잘못했다고 사인을 해!
미안해, 서윤아. 우리 집 힘든 거 너도 알잖아.
예, 이제 나가세요.
엄마 비워!
서연아! 저 가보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빨리 가서 달래주세요.
서연아, 괜찮아?
엄마 진짜 연기를 왜 이렇게 잘해?
성공했니?
네, 여기 제가 다 찍었습니다.
아유, 걸릴까봐 너무 무서웠네.
가은아 고마워.
아니야. 근데 내가 괜히 이런 데 추천해가지고 미안. 너한테 카톡 온 거 보고 진짜 깜짝 놀랐어.
아니야, 그래도 내 부탁 들어줬잖아. 상담실 창문 쪽에 몰래 동영상 촬영하기 힘들었을 텐데 어떻게 성공한 거냐?
우리 반 수업 끝날 때 찍은 거라 진짜 애들이랑 선생님한테 들킬까봐 조마조마했다.
타이밍 레알 베스트였던 듯.
계약서 쓰래서 엄마 얼마나 깜짝 놀랐는지 아니?
근데 어쩌나? 가은이는 계약서 안 썼는데.
그럼 내가 찍은 거라 하고 영상 올리는 거야?
에이, 그건 계약서 안 써도 위험하지. 다 방법 있어. 그 방법은 바로 가은이가 찍은 영상을 유튜브에 익명으로 올려버리는 것이었다.
고소 들어가면 너네 엄마 가난한데 그 돈이나 있겠어?
촬영 구도상 누가 봐도 우리가 찍을 수 없는 구도라 우리가 유포하지 않겠다는 계약서를 썼어도 문제될 일이 전혀 없다. 하지만 이 학원과 이 선생은 문제될 일이 너무 많았죠. 갑질을 했으니 당연히 대중들이 이 학원에 대해 크게 분노하였고 그 대단하신 학원은 엄청난 위기를 느끼고 피해자인 우리를 학원으로 불렀다.
죄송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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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없다고 무시하더니 이제 당신들이 돈 못 벌게 생겼으니까 빌고 있네요. 어머니, 제가 원장인데요. 이 사람 독단적인 행동이에요. 실장님, 아주 그냥 학원 공식 입장인 것처럼 계약서를 쓰고 왜 설쳐요?
죄송합니다.
뭐야, 원장도 아닌데 그딴 짓을 하신 거였어요?
자기가 학생 뒤에서 욕한 거 원장한테 걸릴까봐 조용히 계약서 쓰고 넘어갈라 했나 보네.
학생 부탁할게. 제발 한 번만 용서해준다는 입장 좀 인터넷에 올려줘.
그거 참 싫은 소리군요.
이렇게 가다 우리 학원 망하면 어떡하니? 사람 하나 살리는 셈치.
이봐요, 내가 의사입니까?
내가 당신을 왜 살려요?
그리고 어떡하긴 뭘 어떡해요? 망하세요 그냥.
앞으로 평생 반성하면서 살 테니까 제발 인터넷에다가 학원 증거 잘 풀었다고만 얘기해주세요.
싫어요.
아니, 제발 딱 한 번만.
싫어요. 안 돼요. 꿈도 꾸지 마세요.
아니, 아직 말도 안 했잖아.
꺼져주세요. 아차차, 우리가 꺼져야 하는구나. 가볼게요.
안녕. 안 돼!
태야! 그렇게 학원은 망했고 들리는 소문에 의하면 상담실장은 학원에게 고소를 당했다고 한다. 개꿀 딱딱이죠?
이번엔 오랜만에 실제 내 지인의 실화 사연이지. 잘 들어보라꾸.
안녕하세요. 대지지인인 사연 주인공입니다. 저는 고등학교 1학년 때부터 쭉 친하게 지낸 베프인 희연이가 있습니다. 전 소심하고 낯을 좀 많이 가리는 반면 베프는 남들에게는 낯을 가리지만 친한 친구들에게는 아주 애교가 넘치고 표현도 잘하고 인싸 장난꾸러기죠. 정말 좋은 친구지만 한 가지 단점이 있다면 조금 잘 삐집니다. 솔직히 말하면 조금이 아니고 많이 잘 삐집니다. 하지만 그 점만 빼면 정말 좋은 친구라 같은 무리인 민지와 소연이와는 희연이가 삐지지 않게 최대한 조심히 대했는데 결국 고등학교 2학년 때 큰일이 터지고야 말아버립니다.
아, 맞아. 나 썸 타고 있다.
했어? 갑자기 누구?
소연이가 남사 시켜줬어. 근데 나만 썸이라고 생각할 수도.
왜 나한테 미리 얘기 안 했어?
어? 아니 뭐 그냥 사귀는 것도 아니어서 지금 말한 건데.
아니 소연이가 남사 시켜준 거 왜 나한테 말 안 했냐고.
아, 그냥 뭐 굳이 얘기 안 했지.
왜 니들끼리만 노냐?
에? 아이, 그런 거 아니야.
뭘 그런 게 아니야? 나한테 얘기 안 하고 너희들끼리만 한 거잖아.
아니야, 나 소개받은 애가 소연이 남사친인데 나 마음에 들어서 소개시켜달라고 했던 거라 일단 소연이랑만 얘기했던 거야.
어, 근데 그럼 걔랑 사귈 거야?
아니, 아직 잘 모르겠어. 연애를 안 해봤다 보니까.
바보도 아니고 그걸 왜 몰라. 걔는 너 마음에 든대?
장난식으로 좋다는 표현은 해.
와, 극혐이네. 장난식으로 무슨 애정 표현을 하냐? 사귀지도 않는데 너 만만하게 보고 반응 떠보는 거잖아.
아, 아니야, 아니야. 그런 막 쉽게 쉽게 말하는 애는 아니야.
아이씨, 그 반응 보니까 너 걔 좋아하네. 걔가 너 좋다 하면 너 걔랑 사귈 거지?
아, 응.
그럼 너랑 같이 못 놀겠네.
어? 왜?
남자친구 생기면 걔랑 노느라 바쁠 거 아니야. 됐어, 나 갈래. 짜증나. 헤어지면 연락해.
어? 희연아! 원래 희연이는 잘 삐지긴 했지만 같이 놀다가 이렇게 정색을 하면서 집에 갈 정도로 심하게 기분 나빠한 건 처음이었던지라 저는 이 상황들을 소연이에게 말했는데 소연이가 이 얘기를 듣자 야, 이거 너무 선 넘은 거 아니냐? 정도껏 삐져야지 뭐 하는 거야? 라며 분노를 했습니다. 소연이의 기준에서는 이런 걸로 저를 손절하려 한 희연이가 이해가 가지 않았고 결국 그 둘은 크게 싸우게 됐습니다. 그러다 평상시에 희연이가 잘 삐지는 걸로 스트레스를 받아 있던 민지가 소연이의 편을 들며 희연이에게 뭐라 하였고 결국 민지와 소연이는 희연이를 손절하고 떠나버렸죠. 이때부터 네 명이서 다시는 만날 수 없었습니다. 희연이는 굉장히 힘들어하고 억울해하였습니다. 제가 괜히 말해서 이런 일을 만든 것 같아 미안한 마음이 커서 희연이를 떠나지 않고 계속 옆에 남아주었고 쭉 친하게 지냈습니다. 물론 민지와 소연이도 따로 만나서 같이 놀기도 했고요. 아, 그리고 썸남은 이런 일들 때문에 저도 속으로 너무 힘들었어서 자연스럽게 정리를 하였고 이후에는 누군가와 사귀지 않다가 제가 21살 때 큰 문제가 생겼습니다. 하지만 그 전에 큰 경사가 먼저 있었죠. 그건 바로 남자친구가 생긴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희연이에게 숨겼습니다. 희연이가 알게 되면 큰 사단이 일어날 게 뻔하기 때문에 연애 얘기가 자연스럽게 나올 때 남자친구가 있다고 말할 생각이었습니다. 그리고 희연이와 같이 있을 때 남자친구에게 전화가 온다면 받지 않았습니다. 너무 숨기는 거 아니냐고요? 아니요. 어차피 희연이는 남자든 여자든 자기랑 놀 때 친구에게 전화를 받으면 삐져서 집에 가는걸요? 남자친구가 전화를 거절하면 가끔 섭섭해하는 경우도 있었는데 친구가 같이 있을 때 전화하는 걸 좋아하지 않는다 정도만 이야기했습니다. 남자친구에게 이 얘기를 하면 희연이처럼 화를 낼 거라 굉장히 조심스럽게 얘기했지만
어, 그래.
응, 알았어.
이라하며 아무렇지 않다는 듯 넘어갔습니다. 이것이 사랑인가?
우리 다음 주 주말에 놀이동산 가자.
아, 시간이 되려나?
너 주말에 알바 안 하잖아. 가자.
응, 알았어.
이때 남자친구에게 전화가 왔지만 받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왜냐하면 남자친구가 1시간 정도 전에 배가 심하게 아파 응급실에 갔었기 때문입니다. 아마 응급실에 가서 검사 결과가 어떤지 얘기해주려고 전화를 한 것 같아 이번만은 받고 싶었습니다. 나 잠깐 전화 좀 받을게.
누군데?
남자친구.
뭐?
여보세요? 괜찮아? 아, 응, 다행이다. 이따 갈 때 전화할게. 응, 미안, 미안. 어?
뭐야? 남친 있어? 왜 나한테 말 안 했어? 누군데? 몇 살이야? 근데 왜 나랑 노는데 전화를 받아? 걘 왜 나랑 노는데 예의 없이 전화를 해?
아, 그게 남자친구를 숨기려 한 건 아니고 물어보거나 자연스럽게 말하려 했어.
그게 숨기는 거지 뭐야? 왜 숨기는데?
아, 학생 때 썸 탄 거 말했을 때 많이 화냈었으니까.
아니 내가 언제 화를 냈다 그래?
아, 그렇구나.
네 남친은 왜 나랑 노는 거 아는데 예의 없이 전화를 해? 혹시 나도 숨겼니? 내가 부끄러?
아니야, 너 기분 나쁠까봐 그런 거야.
거짓말 치네! 우정보다 사랑이니? 쟤 진짜 개념 없다. 같이 노는 거 알면서 계속 전화하는 거야?
지금 남친이 응급실에 입원해서 잠깐만 전화 좀 받을게.
뭐라는 거야? 받지 말아라. 나랑 노는데 전화를 왜 받는데?
남친이 너랑 놀 때 전화하면 너가 싫어하는 거 알아서 전화 안 해. 아마 무슨 일 있어서 하는 걸 거야.
아니 무슨 일 있으면 부모님한테 전화하겠지. 너한테 왜 해? 나랑 놀 때 나한테 집중해!
진짜 미안. 나 잠깐만 나가서 왜 전화했는지 듣고 조금만 얘기하다 올게.
야, 어디 가는데?
여보세요?
아, 놀고 있지. 미안.
아니야, 괜찮아. 무슨 일 있어?
나 입원해야 된다 그래서 다 놀면 혹시나 자취방에서 체크카드랑 충전기 좀 갖다 줄 수 있어?
당연하지. 나 어차피 곧 가려 해서 조금만 기다려. 뭐 더 필요한 거 없어?
없어. 고마워. 당장 필요한 거 아니니까 천천히 와.
야, 핸드폰 잡아!
뭐 하는 거야?
어, 뭐야, 무슨 일 있어?
어이가 없어가지고. 저기요, 저 정연이 친구인데요.
아, 네네, 안녕하세요.
왜 저랑 정연이 노는 거 아시면서 자꾸 전화하세요? 한 번도 아니고 두 번은 진짜 집착 아니에요?
네? 갑자기 당황스럽네요. 정연이 좀 바꿔주시겠어요?
저기요, 당황이 아니고 사과부터 하셔야죠.
핸드폰 빨리 줘!
아니 뭐 하는데? 전화하는데 왜 뺏어?
진짜 미안. 내가 조금 이따 전화할게.
야, 너 지금 뭐 하냐?
왜?
너 차별 좀 하지 마. 뭐 하는 짓이야?
뭐가?
네 남친이 나 무시한 건 알긴 알아?
남자친구가 널 왜 무시해? 오히려 너가 전화 뺏고 남친한테 함부로 말했잖아.
뭐? 뭘 함부로 말해! 네 남친이 나 전화 싫어하는 거 알면서 일부러 나 있을 때 두 번이나 전화한 거잖아! 그거 다 자연스럽게 무시하라고 그러는 거라고! 넌 눈치 없어서 모르니까 나만 느낄 수 있게 그런 거 아니야!
남친 그런 스타일 아니야.
뭐? 와, 너 진짜 어이없다! 그래, 너 친구 버리고 남친 편 드니까 평생 그 남친이랑 사귀고 결혼까지 해라! 나 갈래.
희연아, 갑자기 왜 가?
아, 그리고 너가 얼마나 만만하면 걔가 널 그리 쉽게 대하냐? 어떤 사람일지 안 봐도 비디오다. 걔랑 헤어지면 연락하던가 해. 여보세요? 늦었네? 이제야 너가 뭘 좀 잘못했는지 알겠어? 뭐? 집어? 나 팩직이니까 팩 끝나고 나갈 거야. 기다려. 아이고, 많이 반성했나 보네. 난 바로 반성하고 연락 올 줄 알았는데 뭐 3시간이나 뒤에 연락을 하니? 헤어졌냐?
아니,
뭐? 야, 내가 헤어지고 연락하라 했잖아. 안 헤어지면 사과해도 안 받아줄 거야.
나 너랑 절교하려고 온 거야.
절교라니? 이제 너 받아주는 거 못하겠어. 난 보통 친구들이 너처럼 내가 남친을 사귀면 질투하거나 싫어하는 줄 알았어. 근데 너 그렇게 가고 나서 다른 친구들한테 물어보니까 오히려 축하를 해주지 질투하지 않는다고 하더라.
야, 내가 무슨 질투를 해!
아니, 넌 질투한 거 맞아. 넌 항상 너가 아닌 남친이나 다른 친구들과 놀 때 질투했고 내가 남들이랑 친하게 지내는 걸 안 좋아했어. 난 꼭 너랑만 친하게 지내야 해?
야, 무슨 말을 그딴 식으로 해!
그딴 식이 아니고 그렇게 하잖아!
왜 소리를 질러?
너가 어렸을 때부터 친구가 별로 없었던 건 아는데 그렇다고 너의 결핍을 나한테 채우려고 하지 마.
와, 너 진짜 얼탱없다! 너 평상시에 그런 생각하고 살았니?
아니, 널 의심한 적 없었어. 나랑 가장 친했던 친구를 그렇게 속으로 생각하고 싶지 않아. 근데 아까 너가 나한테 그렇게 대하고 가고 나서 생각해봤는데 넌 날 진짜 친구로 생각하지 않았던 것 같아.
뭔 소리야? 나 너랑 잘 친한 거 알면서!
내가 너 베프면 내가 남들에게 사랑받고 행복하게 바래야지. 왜 남들과 안 되게 바래?
아니거든!
난 더 이상 네 애정 결핍을 채워주는 인형이 아니야. 앞으로 연락하지 마. 잘 지냈으면 좋겠어.
야! 너 남자에 미쳐서 친구를 이렇게 버리냐? 걔가 나랑 연 끊으라고 하니?
너와는 다르게 무작정 나쁘게 말하면 연 끊으라고 하는 몰상식하고 배려 없는 사람 아니야. 네가 그렇다고 남들도 그럴 거라 생각하지 마. 그렇게 희연이와는 절교를 하였습니다. 화를 엄청 내는 연락이 왔지만 제가 무시하자 며칠 후에는 사과를 하며 붙잡는 연락이 왔죠. 그런데 또 며칠 된 화를 내고 그러고 또 며칠 된 흥분해서 화냈다고 미안하다며 붙잡고 혼자 북치고 장구치고 다 했습니다. 물론 전 아무 답장도 하지 않고 연애 끊었고요. 여러분들은 연애할 때 친구가 자신과 멀어질까봐 질투하는 친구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을 남겨주세요.
끝!
짠! 너가 좋아하는 초콜릿빵. 저녁도 못 먹고 스터디 카페에서 계속 공부하니까 배고플 것 같아서 사왔어.
고마워. 하나씩 나눠 먹자.
에이, 배고플 텐데 수연이 다 먹어. 난 저녁 먹고 와서 배 안 고파.
그렇구나. 고마워. 맛있게 먹을게.
우리 수연이 먹는 것만 봐도 배부르다.
그거 저녁 먹어서 그래.
이과 티내지 마.
아, 우리 이번 주말에 도서관 갈래?
응, 좋아. 헐, 김지연 DM 왔는데 명품 샀다고 자랑한다.
아, 그 저번에 명품 신발 샀다던 그 친구인가?
아, 아니, 걔는 아윤이, 얘는 지연이라고 같은 반 친구.
이야, 너 친구들 얘기 들어보면 명품 되게 많이 사네.
요즘 고딩들 다 명품 필수니까 그러지 뭐.
어? 자기도 명품 있어?
이거 지갑 명품이잖아.
아, 이번에 산 게 명품이었구나. 몰랐어.
에? 이거 썰주얼리잖아.
난 명품 잘 몰라. 근데 자기 알바도 안 하는데 명품을 어떻게 샀어?
용돈 모아서 중고로 샀어.
자기 핸드폰 액정 나가서 일부분 터치 안 돼가지고 수리하고 싶어 했는데 돈 부족하다 하지 않았어?
이거 샀으니까 돈이 없지?
그 명품보다 수리가 더 중요한 거 아닌가 해서.
나 명품 하나도 없는데 이번에 돈 모아서 처음 산 거야. 나 명품 사면 안 돼?
핸드폰 터치 안 돼서 나한테 DM 보내기도 불편해했고 그러다 보니까 그거 생각나서 말해본 거야.
자, 이거 용돈 거의 1년 모아서 산 거야. 1년 동안 이거 사려고 내가 얼마나 아끼면서 살았는데.
알았어. 왜 정색을 해?
너가 정색하게 말을 하니까 그러지.
아니 왜 화를 내? 내가 뭐 나쁜 말을 했어? 뭘 했어? 명품 살 돈으로 핸드폰부터 고치는 게 당연한 거 아니야?
아닌데? 넌 그걸 말이라고 하니? 내가 명품 하나도 없어서 친구들 사이에서 얼마나 자존심 상했는지 알아?
아니 나도 명품 없어. 우리 나이에 명품 있는 게 이상하지.
내 주변엔 다 있어.
내 주변엔 다 없어.
네 주변엔 다 안 꾸미는 애들만 있으니까 그러지.
야, 너 뭐라 그랬냐? 뭘 다 안 꾸며. 우리 학교가 명품이 전체적으로 다 없는데.
니네 학교가 사리꼬라 범생이들만 있으니까 그러지. 제발 좀 꾸미고 남들 관심 갖는 거에 관심 좀 갖고 살아라. 맨날 공부 공부, 친구들이랑도 공부 공부.
아니 지금 이 얘기가 왜 나와? 너 명품 사는 걸로 얘기하고 있었잖아.
야, 내가 명품 하나 사면 안 되냐? 내가 니한테 사달라 했어?
몇백만 원짜리 사치품을 너 돈도 아니고 엄마 돈으로 사는 게 맞냐? 그 돈으로 핸드폰이나 수리해 좀.
야, 내가 그렇게 마음에 안 들면 그냥 헤어지던가.
어? 이민영, 너 지금 뭐라 그랬어?
마음에 안 들면 헤어지자고!
야, 넌 무슨 이런 걸로 헤어지자 그래. 너 왜 그래 진짜?
내 상황 하나도 이해 안 해주잖아.
아니 그런 게 아니라 난 그냥 조언한 거였어.
누가 조언해 상대방 기분 나쁘게 해? 그리고 말 나와서 하는 얘긴데 내가 쪼잔해 보일까봐 얘기 안 했거든? 너 왜 기념일날 선물 안 줘?
어? 아니 너가 부담스럽다고 챙기지 말고 서로 편지 교환하자 해서 편지 교환한 거잖아.
아니 그건 100일 때고 뭔 200일이랑 1주년도 편지를 줘. 장난하냐?
야, 선물을 받고 싶었으면 말을 하지 몰랐잖아.
야, 이 멍텅구리야, 그걸 말을 해야 하냐 이 답답아! 아주 그냥 나중에 청혼할 때도 편지로 하겠다.
아니 그땐 반지 줘야지.
넌 그냥 반지도 편지에 그려서 줄 것 같아 이 편지보이야. 됐어, 나 갈래.
아니 그렇다고 이렇게 가면 어떡해?
뭘 어떡하긴 어떡해. 편지 써서 풀어주던가.
아니 쓰라는 건가? 그렇게 여자친구는 잔뜩 화를 내고 집에 가버렸다. 그동안 쌓여있었던 게 많았나 보다. 난 하나도 없는 줄 알았는데 말이다. 친구들에게 이 일을 얘기해봤는데 1주년 때까지 편지만 준 건 너무했다는 이야기를 해줬다. 내가 눈치가 없었나 싶어서 연락해서 사과를 하였고 여자친구는 화가 나서 받아주지 않았지만 내가 계속 달래주니 다행히도 화를 풀어줬다. 그리고 나는 큰 결심을 하고 엄청난 발언을 해버리는데,
에? 에? 진짜? 갑자기 명품백은 왜?
아니 뭐 그냥 난 선물 준 적 한 번도 없으니까 주말에 같이 사러 가자.
아, 그럼 나 애들한테 미리 자랑해도 돼?
응, 당연하지. 그 대신 내가 좀 알아봤는데 너무 비싼 건 못 사줘서 미리 말할게.
아, 당연하지. 애들한테 자랑해야지. 아, 예!
<laughs> 사주기도 전인데 엄청 신났네. 오늘부로 모아놓은 용돈은 빠이빠이네. 하. 어, 왔나보다.
장까지 다 봤다.
요리 안 해주고 나가서 먹어도 되는데.
밥 먹고 명품 사주기로 했는데 자기 부모님 지금 여행 가서 집도 비었겠다. 요리사 딸내미인데 맛있는 거 해줘야지.
<laughs> 고마워.
명품 어떤 걸로 사주려나. 인스타에 빨리 올리고 싶다.
어, 아빠.
수연아, 큰일 났다.
어, 왜?
교통사고 났어.
뭐 교통사고? 아빠 괜찮아?
어, 아빠는 괜찮은데 문제는
엄마 어떤데? 엄마 괜찮아?
네 엄마는 괜찮아. 근데 벤츠 S클래스가 크게 다쳤어.
야? 뭔 소리야?
상대차가 벤츠 S클래스 비싼 외제차인데 아빠가 수리비 물어줘야 돼. 너 용돈 모은 거 4, 500 정도 있지? 그거 좀 수리비에 보태자.
안 돼, 나 쓸데 있어.
어디?
야, 집안 거덜나게 생겼어. 헛소리 말고 수리비에 보태. 우리 여행도 취소야. 돈 없어. 지금 집 갈 거야.
아니, 엄마! 어? 아, 끊었어.
왜 그래? 무슨 일 있어?
부모님 교통사고 나서 지금 집에 온대.
뭐? 괜찮으셔?
근데 아빠가 박은 차가 외제차라 내 용돈 수리비에 보태라네.
뭐? 얼마나?
모은 거 다.
뭐? 설마 명품 못 사주는 거 아니지?
진짜 미안해. 교통사고가 날 줄은 몰랐어. 다음에 용돈 받으면 꼭 사줄게.
뭘 다음이야? 나 그거 인스타에 자랑한 것도 알잖아!
진짜 미안. 근데 차 사고가 난 건데 어떡해. 외제차래.
어떡하긴 뭘 어떡해? 다쳐서 병원비가 필요한 것도 아니고 나 사주고 남는 돈 줘!
차 수리비 안 보태고 명품 샀다 그럼 나 진짜 큰일 나.
아 진짜 안 걸리래!
미안.
미안하면 다야? 인스타에 자랑해놨는데 난 어떡하라고!
내가 다음 달에 어떻게든 돈 받아서 꼭 사줄게.
아 진짜 빡치네. 꼴도 보기 싫어. 나 갈 거야!
어디가?
됐어. 너 최악이야 진짜.
민영아!
왜?
잠깐만 가지마!
니네 부모님 온다며. 갈게. 부모님 돌아오시면 돈 보내겠지?
그 전에 빨리 내가 수연이 카드로 명품백 사버려야지. 카드, 카드, 카드.
아우 뭐 지 사진을 들고 다녀. 어딨어?
찾았다. 어떻게 거기서 딱 지갑을 줬냐?
아씨, 돈 벌써 다 보낸 거 아니야? 일단 빨리 가자.
택시 타고 가야지. 아하하, 아직 돈 안 보내서 다행이다. 빨리 인스타에 올려야지.
아, 일단 그 전에 말은 해야겠다. 화내겠지?
근데 지가 화내면 어쩔 건데? 지가 약속하게 해놓고.
너 카드로 명품 샀어. 일부러 싼 거 샀다. 190짜리. 뭐야? 여보세요? 190짜리로 샀다. 니네 부모님한테는 알아서 잘 얘기해라. 그 분조장 엄마 난리나게 해서 나한테 피해가게 하지 말고. 정신 꺾인 기집애를 받아. 너 뭐라고?
누구세요? 누구긴 누구야? 네가 말한 분조장 엄마지!
엄마, 내 폰 줘.
어머니! 분조장은 그 뜻이 아니고 요즘 MZ들은 그 분명 조금의 의심도 없이 장난하는 게 예쁘다 의 줄임말이에요.
네 수명 줄여버리기 전에 제대로 말하네!
죄송합니다, 어머니.
너 지갑 들고 빨리 뛰어와!
네. 안녕하세요, 어머니.
너 이리 와서 앉아가지고 기다려. 절도범으로 신고하게.
네? 신고라뇨?
남의 지갑 훔쳐서 명품 산 게 신고할 일이지. 아니니?
남의 지갑이 아니고 수연이 지갑이고 어차피 오늘 수연이가 저 명품 사주기로 해서 산 거예요. 그치, 수연아?
그거 내 지갑 아니고 엄마 지갑이야.
뭔 소리야? 이거 너가 평상시에 쓰는 지갑이잖아. 너 증명사진이랑 카드도 있던데? 이거. 어? 김옥자는 또 누구요?
나다 이 자식아.
에? 이거 수연이 지갑인데?
아, 그거 내 지갑 맞는데 엄마 지갑 잃어버려서 여행 갈 때 빌려달라 해서 빌려줬다가 엄마가 놓고 나갔어.
카드는 나랑 수연이랑 똑같은 거 쓴단다.
아, 그렇군요.
그렇군요 같은 소리 하네. 넌 내 지갑 훔친 거야, 알아? 넌 신고야. 여기서 딱 기다려.
어머니 신고라뇨? 잠시만요. 야, 뭘 보고만 있어. 나 어떡해.
어떡하긴 뭘 어떡해? 아쉬운 거지 뭐.
뭘 아쉽게 됐어. 경찰에 신고 안 되잖아. 좀 말려줘.
안 돼, 우리 엄마 짱구야.
갑자기 무슨 개풀 뜯어먹는 소리야.
짱구라니까? 못 말려? 난 모르겠다. 너 알아서 해라.
뭐? 지금이 장난칠 때야? 야, 이런 식이면 너랑 나랑 못 사겨. 빨리!
놀고 있네. 이런 식이라서 난 너랑 이제 못 사겨. 아무리 명품이 갖고 싶었어도 교통사고 난 우리 부모님이 먼저 아니냐? 사정까지 다 말했는데 어떻게 지갑을 훔쳐갈 생각을 하냐?
야, 너 지금 말 다 했어. 니 그렇게 찌질한 남자 이거 내가 다 소문낼 거야. 너 내가 가만 안 놔둘 거야.
이후 이민영은 학교에서 날 나락 보내기 위해 소문을 냈지만 애들은 오히려 이민영을 이상하게 봤고 썰그고 엄카도둑이라는 기가 막힌 칭호가 붙어버렸다. 끝!